할렐루야. 어린이 전도 최현섭 목사입니다. 오늘 토요일 오후인데요. 저녁 시간에 내일 주일을 준비하며 잠시 교회에 나와 있는데 교회 복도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잠시 다른 작업이 진행될 동안 잠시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뜸했죠? 요즘 어린이전도협회는 티씨 교사대학이라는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어서 오전 오후로 아주 힘있게 또 교육 진행하고 있고요. 아내는 깁스를 하고 이제 퇴원을 해서 집에서 그리고 사무실을 오가며 강의하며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이브 방송에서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찬양하고 싶어서 방송 켰습니다. 함께 찬양할게요. <clears throat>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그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우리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으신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